반갑습니다. 옆에 계신 분하고 우리 인사하시죠? 이렇게 이렇게 우리 서로 인사를, 예. 내 옆에 있어줘요. 이렇게 서로 이제 인사 한 말을 전해요. 내 옆에 있어주세요. 이렇게. 앞뒤로 하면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예, 당신도 내 옆에 있어주세요. <laughs> 음, 무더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마음과 또 육신 가운데 가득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끊임없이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결정들을 하지요. 사실 현재의 우리는 과거에 우리가 해왔던 어떤 선택과 결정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이루어진 결과라 해도 사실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과 결정들을 할 때마다 마음에 가지고 있는 기대감은 이게 내가 바라는 좋은 결과, 그렇죠? 가능하면 최선의 결과가 주어졌으면 하는 바램과 기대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항상 그렇듯이 삶이 내 뜻대로 되지 않죠. 내가 최선을 기대하고 뭘 결정하고 선택을 했지만 정반대로 최악의 결과가 주어질 때가 많이 있어요. 좋은 걸 기대했는데, 더 나은 걸 기대했는데 어떻게 삶이 자꾸 무너져가고 안 좋은 결과가 쌓이고 희망을 잃어가는 경우를 우리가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이제 자꾸 무기력해져요. 의지도 잃고. 그러니까 그러다가 이제 삶을 포기하고 아예 될 대로 되라, 혹은 후회 속에 살기도 하고, 혹은 자책감 속에서 어떻게 헤어나오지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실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한 그 일들이 우리에게 최악의 결과를 가져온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희망을 가꾸고 세워가는 사람들, 이게 이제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이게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 이 모습. 아무리 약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정말 어떤 희망도 보이지 않는 최악의 결과 속에서도 희망을 붙잡고 그 희망을 바라보며 그 희망을 세워가는 사람들, 이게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게 세상 사람들과 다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요, 최악의 상황에서도 하늘을 딱 쳐다보고 어떻게 되겠지, 지금은 알 수 없지만 어떻게 될 거야 라는 이 희망, 이 가능성을 이야기하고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 하나님이 새로운 희망들을 만들고 열어가는지를 잘 보여주는 본문 중에 하나가 오늘 말씀입니다. 흉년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땅에 아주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든 거는 뭐 이번만이 아닙니다. 아브라함 때도 흉년이 있었고, 이삭 때도 흉년이 있었고, 야곱 그리고 요셉 때도 흉년이 있었습니다. 흉년은 그냥 우리의 삶의 한 부분이에요. 그냥 어떤 특별한 목적이나 또는 어떤 특별한 일이 아니라 그냥 우리의 삶 속에서 늘상 종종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우리의 삶의 일부입니다. 여러분도 흉년도 많이 만나시죠? 그렇죠? 어떤 분은 질병 때문에 흉년을 만나고, 어떤 사업이 힘들어서 흉년을 만나는 분도 있고, 또 직장 때문에 직장을 잃어서 흉년을 경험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서 흉년을, 배신감 때문에 마음의 상처 속에서 깊은 고통을 겪는 흉년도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근데 흉년이 찾아오면 가만히 있나요? 뭐래도 해야죠. 그 흉년 안에서 그냥 죽기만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은 없지 않습니다. 삶의 흉년이 찾아왔을 때 그 흉년을 어떻게 해서든 이기고 견뎌내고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일들을 합니다. 뭔가는 결정을 하고, 또는 무언가는 선택을 하고, 또 그 선택과 결정을 따라 삶을 계속 움직여갑니다. 이게 우리의 일상의 삶이죠. 오늘 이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찾아온 이 흉년 속에서 또 현실적인 선택과 결정을 하는 한 가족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베들레헴 사람 엘리멜렉, 그리고 그의 아내 나오미, 그들의 두 아들 말론과 기룐입니다. 흉년이 들었으니까 양식이 없지. 양식을 찾아 떠나야 하는 거죠. 그래서 선택한 곳이 모압입니다.
모압으로 이주를 결정했던 나오미의 그리고 엘리멜렉의 선택은 그래도 흉년이 든 고향보다는 여기가 낫겠지 하고서 떠났는데, 안타깝게도 그들에게 돌아오는 것은 더 안 좋은, 그야말로 최악의 결과들 뿐입니다. 이주한 지 얼마나 돼서 자기 남편 엘리멜렉이 죽어요. 남편이며 가장이 죽자 아내인 나오미는 마음이 급해지죠. 이러다가 내 두 아들까지 잃으면 어떡하나. 그래서 부랴부랴 선택한 게, 그러면 두 아들 빨리 결혼시켜서 후손이라도 봐야지. 선택한 두 며느리가 모압 여인 오르바와 룻입니다. 이렇게 두 며느리를 얻어서 결혼을 시켜. 이때까지만 해도 괜찮죠. 아, 그래도 저 남편은 잃고 가정은 잃었지만 그래도 결혼을 해서 이제 자식, 자식 낳고 그냥 열심히 살면 그래도 뭐 굶어 죽기야 하겠나. 여기서 그냥 오손도손 소박하게 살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이 희망이 남아 있었을 겁니다. 근데 이상하죠. 마지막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소박한 바램과 소망마저 세상이 이제 거두어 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남은 마지막 희망이었던 두 아들 말론과 기룐도 하나님께서 데려갑니다. 이제 남은 건 늙은 나오미와 이방 여인 두 며느리입니다. 여인 셋이 남습니다. 지금, 지금도 아직은 뭐 평등 사회가 됐다고 하지만 여성이 혼자 이게 삶을 세워가는 것은 그렇게 녹록치가 않아요. 근데 지금부터 삼천 년 전 여자 셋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진짜 아무것도 할 일이 없습니다. 굶어 죽기 딱 좋고 노예가 되는 이 현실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때가 지금부터 삼천 년 전 그때의 사회적 상황이었습니다. 자, 아무것도 없고 자신이 선택한 선택과 결정에서 돌아온 결과는 최악이었는데 모든 가능성도 다 사라진 그 상황에서 희망은 딱 하나입니다. 그건 그들의 하나님, 우리 주님 여호와. 하나님만 유일하게 남은 이 나오미와 두 며느리의 희망입니다.
하나님만 모든 것을 잃고 최악의 상황에서 새로운 회복과 희망을 세울 수 있는 유일한 가능성입니다. 자, 왜? 왜 우리 하나님이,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기에 최악의 상황에서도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이 될 수 있느냐? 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보면은 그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요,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하나님의 성품은 우리의 실패를 자기의 선한 계획을 이루는 도구로 삼기 때문입니다. 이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악을 자신의 선을 이루는 도구로 삼습니다. 이게 우리가 믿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계획했던 선한 뜻, 목적을 어떤 상황에서도 그리고 우리의 실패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마지막 희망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자, 흉년이 들었습니다. 흉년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징계하는 혹은 세상을 징계하는 도구가 되기도 하지만 또 이 흉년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의 계획들을 진척시키는 도구로 삼기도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흉년을 주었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부로 아, 이거는 이랬기 때문이야, 이것 때문이야, 이게 이야기하는 것은 좀 성급합니다. 요셉 때에 가나안과 애굽에 큰 기근이 들었습니다. 칠 년간의 긴 극심한 흉년이 들었을 때에 하나님은 그 흉년을 징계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 보내서 그곳에서 안전하게 큰 민족을 이룰 자기의 계획을 이루는 계기로 삼으셨습니다. 맞지요? 흉년은 우리가 당하는 삶의 흉년들은 하나님의 징계야, 내가 뭘 잘못했어 라고 쉽게 속단하고 판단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을 통해, 내 삶의 흉년을 통해 어떤 선한 계획을 이루실까를 우리가 먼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흉년이 아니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내려갔겠어요? 내려갈 일이 없죠. 이 흉년을 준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게 하셨고, 형들의 미움을 통해 요셉을 애굽의 노예로 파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셨던 겁니다. 우리가 삶의 흉년들을 많이 만나요. 건강 잃기도 하고, 직장을 잃기도 하고, 경제적 고통 속에 힘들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 모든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자기의 선한 계획들을 이루어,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희망이 있는 거죠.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입니다. 이 흉년을 만났을 때 우리가 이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선택과 결정들을 합니다. 그 선택과 결정들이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닙니다. 이게 우리의 연약함이고 한계입니다. 우리가 한계예요. 우리는 최선의 선택을 하지만, 그러나 그 최선의 선택이 우리에게 최선의 결과를 가져다 주는 법은 사실 극히 드뭅니다. 우리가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가 우리가 처한 모든 삶의 환경과 변수들을 다 통제를 합니까? 우리 그렇게 할 수 없거든요. 고작해야 우리가 볼 수 있는 변수들, 가능성들은 몇 가지밖에 안 됩니다. 그 이면에 얼마나 많은 변수가 우리의 삶을 결정하고 방향을 트는데 영향을 미칠지 우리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연약한 사람들이, 한계가 많은 사람들이 그 연약함과 한계 안에서 뭔가는 선택하고 뭔가는 결정을 하는데 그걸 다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결과들을 가져다 주는 예는 만에 하나밖에 안 돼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다르죠. 우리가 비록 실수하고 잘못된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한다 해도 그것을 자기의 선한 계획을 이루는 계기로, 도구로 삼아 우리에게 궁극적으로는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최악의 상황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자기는 알고 우리 하나님은 아시겠죠. 그 상황에서 내게 여전히 희망이 있다는 것을, 내가 아니라 내가 처한 조건이나 내가 가진 환경이 아니라 내 사정을 알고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으며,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나에게 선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게는 희망이 있다고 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의 희망인 이유, 그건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성품 때문입니다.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에게 자기의 돌봄을 유지하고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자, 오늘 남편도 잃고 두 아들도 잃고 이제 늙은 나오미에게 한 가지 소식이 들려옵니다. 소문이었겠죠. 이런저런 사람들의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한 가지 소문이 들리는데, 그 소문이 뭐냐면 육 절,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돌보셔서 양식을 주셨다는 겁니다. 육 절 이렇습니다. 나오미는 주님께서 백성을 돌보셔서 고향에 풍년이 들게 하셨다는 말을 듣고 옵니다. 네. 조금 더, 조금 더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하기 위해서 다른 번역을 보면 이렇습니다. 개역개정은 이렇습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 그냥 백성이 아니고 자기 백성에게 양식을 주셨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자기 백성을 돌보셔서 양식을 주셨다는 소식을 이 나오미가 듣습니다. 돌보다라는 말을 성경에서 여러 번 찾을 수 있는데, 그죠? 돌보다. 이게 부모가 자녀를 돌보죠. 그리고 환자를 이제 간호사나 의사나 이렇게 돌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어린 학생들을 돌보죠. 이게 돌보다라는 말은 그러니까 조금 건강하고 힘 있는 사람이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을 안전하도록 잘 케어하는 것. 요걸 보통 이제 돌본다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할 때의 돌봄은 이런 의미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그러니까 돌봄의, 하나님의 돌봄의 의미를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한 장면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사라입니다. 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나이 칠십오 세, 사라의 나이 육십오 세에 약속을 줍니다. 아들을 주겠다. 내가 아들을 줄 거고 그 아들의 후손이 얼마나 많았냐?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하시겠다. 약속을 합니다. 십 년이 지났어요. 내 아들이 없습니다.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아들이 없어요. 아브라함의 나이 구십구 세, 사라의 나이 팔십구 세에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하시는 말씀이 내년 이맘때에 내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거다랍니다. 내년 이맘때에 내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거다 약속을 합니다. 그 약속을 받는데 기가 차죠. 여자의 나이 팔십구 세에 무슨 아이를 낳습니까? 현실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이 이미 끝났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내년에, 내년 이맘때 일 년 뒤에 내 아내가 아들을 낳을 거야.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사라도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이게 불가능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입니다. 그런데 정말 일 년 뒤에 사라가 아들을 낳습니다. 일 년 뒤에 사라가 아들을 낳았을 때의 그 상황을 성경이 이렇게 증언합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돌보셨고.
이 돌봄이죠. 하나님의 돌보심은 자기가 한 약속을 사람의 눈에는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성취해 이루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돌보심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돌보십니다. 우리 눈에, 우리 생각에 아, 이건 안 돼. 불가능해. 이거 안 돼. 이룰 수 있을 수가 없어. 어떻게 돼? 이렇게 생각되는 현실이죠. 그 현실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지고 양식을 주시고 살 길을 열으신다는 그 약속을 이루시는 것, 이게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입니다. 돌보심. 그래서 하나님의 돌보심 때문에 우리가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이게 끝이 아니야. 우리는 이해할 수 없고 그 길과 방법을 찾을 수 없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길을 여시고 이 문제를 해결해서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실 거야 라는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 포기하지 않아요. 우리 포기하지 않습니다. 될 대로 되라, 더 이상 할 게 없다라며 삶을 자포자기하지도 않습니다. 끝까지 이를 악물고라도 내게 주어진 삶의 현실을 지키며 희망을 붙잡는 사람들, 그게 그리스도인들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게 우리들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최악의 상황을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이루는 도구로, 계기로 삼는 하나님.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가능성과 희망으로 바꾸어 가시는 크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께 우리가 희망이 있다면, 희망을 둔다면 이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결정을 해야 할지는 나옵니다. 오늘 나오미, 나오미죠. 늙은 나오미. 더 이상 희망도, 더 이상 미래도, 더 이상 가능성도 없는 이 나오미가 인생의 최선의 선택을 합니다. 최악의 선택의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는데 그 최악의 상황에서 했던 그 최선의 딱 한 가지 선택이 나오미의 인생 전체를 다시 한번 바꿉니다. 그건 양식 주신 자기 백성을 돌보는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로 결정하는 선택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육 절 칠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육 절 칠 절. 모압 지방에 사는 동안에 나오미는 주님께서 백성을 돌보셔서 고향에 풍년이 들게 하셨다는 말을 듣고 두 며느리와 함께 모압 지방을 떠날 채비를 차렸다. 나오미가 살던 곳을 떠날 때에 두 며느리도 함께 떠났다. 그들은 땅으로 돌아가려고 길을 나섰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나오미는 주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셔서 양식을 주셨다. 그 하나님께 돌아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우리가 삶의 많은 선택과 결정들을 하죠. 다 중요하고 다 소중합니다. 다 하나님이 주시는 소중한 삶을 세워가는 귀한 선택들입니다. 근데 우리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우리 삶의 최악이라 여기고 더 이상 희망도 가능성이 없다고 여겨지는 현실에서 최선의 선택을 딱 하나 합시다. 그건 하나님께 돌아가는 일이에요. 하나님께. 그래, 내가 세상에 내 조건과 환경에서 희망이 없지만 하나님은 달라. 하나님은 달라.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 하나님은 내가 처한 이 환경과 조건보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이야. 넉넉히 내가 풀 수 없는 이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도 남을 만큼 능력이 있는 분이야. 우리 하나님에게는 마지막 희망이 남아있어. 그러니 그 희망, 희망인 우리 하나님께로 우리 돌아가자. 내가 어디에 희망을 두겠나? 하나님 외에는. 내가 마지막까지 내가 사람도 포기하고 내 조건, 환경 다 포기해도 내 하나님만큼은 포기하지 말아야지. 그 하나님께 내 마지막 희망 한 번 더 보자 라면서 우리 하나님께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우리가 붙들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은 우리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최악의 환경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인 것을 알고 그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래서 그 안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붙잡고 세워가는 우리 시은소교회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